잡았다. 망했다. 금광면 신양봉리. <laughs> 출지가 여기 안성이 아니래요. <laughs> 양재동이래요. 양재동. 이런.
엎드려 뻗쳐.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오늘은 4월 23일 수요일이고요. 지금은 8시 34분입니다. 오늘도 조금 늦게 나왔죠? <laughs> 오늘 늦게 나오려고 한 건 아니고 콜을 놓쳐가지고 시간이 delay 됐어요. 3번 가는 거 잡을까? 일단은 계속 있기만 하기에는 좀 그래가지고 일단 지금 나왔거든요. 나왔는데 방금 멘트 하는 중간에 바로 콜을 잡아버린 거예요. 수원 구운동 가는 거 4만원짜리를. 그래서 나이스 하고 잡았는데 4만원이면은 정말 잘 준 거거든요. 그래서 잡았는데 법인콜이네.
엎드려 뻗쳐.
<laughs> 그래가지고 콜 뺐고요. 3번 가는 걸 잡았고요. 손님은 여기 가나안덕이라고 가깝습니다. 여기서 한 1.2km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요걸로 한번 스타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조금 많이 늦게 시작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콜은 많이 있는 것 같으니까 쉬지 않고 연계 위주로 해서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와 마찬가지로 제가 며칠 동안 쉬었다가 나오는 거다 보니까 아무래도 콜이 막 이렇게 오는 것 같진 않아요. 그전에도 아까 전에 낮에도, 아니 아까 8시 전에도 콜을 놓친 게 눌렀는데 안 잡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조금 그런 거 감안했을 때 오늘은 금액이 조금 아쉽더라도 일단 콜을 타면서 제가 이렇게 열심히 타고 있다는 알고리즘을 발생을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콜 3번으로 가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더보기란에 단톡방 링크 있으니까요. 참여하고 싶으신 분은 링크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콜로 3번으로 함께 가시죠. Go go! 잡았다. 망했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9시 6분이고요. 저는 여기 3번에 도착해가지고 갑자기 친구가 연락와서 통화 좀 하다가 이제 여기 3번 여기 역 근처 있잖아요. 여기 번화가 이쪽으로 라이딩을 하고 있었는데 바로 콜이 떠서 잡았습니다. 나이스.
연계 위주로 잡으려고 했는데 그냥 떠서 잡았습니다. 손님은 여기 3번에 있고요. 도착지는 안성이에요. 근데 안성에서 그 금광면 신양봉리 <laughs> 거기 가는 콜을 잡았는데 여기가 좀 안쪽이에요. 예전에 제가 한번 가본 지역인데 그 운동장 쪽이거든요. 안성 종합운동장인가? 하여튼 안쪽이에요. 그래서 라이딩에서 나올 수 있는데 조금 무서워요. 그래가지고 저번에는 거기서 택시 타고 나왔던 기억이 있어요. 왜냐면 뚜벅이로 간 적이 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 가는 걸 일단 잡았고요. 손님은 여기 바로 앞에 있어가지고 바로 올라가면 가면 될 것 같고요. 안성 내려가서 과연 살아 돌아올 수 있을지 한번 지켜봐 주시죠. 자, 그러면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안성 금광면 신양봉리로 함께 가시죠. <laughs> 고고. 멀어갔다 나도. <laughs> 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0시 7분이고요. 저는 여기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여기 안성맞춤 종합운동장 쪽이고, 지금 보면은 여기가 지금 제가 있는 곳인데, 여기가 맛집이, 아니 술집이 있어서 여기서 그냥 축구나 운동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술을 마시고 가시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안 그럴 거라고 하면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서 안성 버스터미널부터 해서 여기까지 콜을 봐야 돼요. <laughs> 아, 콜이 떠줄까요 과연? 여기서 떠주면 진짜 초대박인 거고, 안 떠주면 지금 10시 8분이니까 빠르게 나가는 것도 나쁘지는 않아요. 나가는데 진짜 맘먹고 나가면은 10분이면 나가기 때문에 나쁘지는 않은데 지금 시간이 애매해서, 지금 또 때마침 좀 전에 제가 요 안에 술집 있다라고 했던 곳이 지금 사람들이 술을 꽤 먹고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아, 이걸 버리고 빨리 나가 마라? <laughs> 이 고민이 되는데, 일단은 저는 반경을 조금 키운 다음에 그쪽에서 뜬 콜이 있으면은 잡고서 라이딩을 할 수도 있다라는 생각으로 반경을 조금 키워서 보겠습니다. 8km까지는 키워서 볼게요. 카카오나 티맵은 10km로 맞춰놨기 때문에 그건 그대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기사는 저 혼자밖에 없어요. 카카오에도 나 혼자밖에 없나? <laughs> 나 콜을 안 타서 그런 건가? 안 보이네. 푸단을 하나 켜놓자. 자, 기사는 저 한 명밖에 없으니까 뜨면 내 건데, 지금 카메라 배터리 교체할 때 다시 이게 떴는데 세종 가는 게 7만원까지 떴어요. 궁금하니까 안성 약산골이 어딘지만 검색이나 해보자. 어? 뭐야? 시내인데? 내가 어차피 가야 되는 그 지역인데? 아, 근데 이 시간에 세종 고운동 가서 살아 돌아올 자신은 없는데.
이렇게 쫄았네.
<laughs> 자, 어찌됐든 일단 시내로 나가야 되니까 시내로 일단 빠져나가 보시죠.
대박, 콜 잡았어. 지금 안성에서 부르셨는데요, 콜을? 싸늘하다. 아, 완전 짜증나는데요? 목동 가는 거 95,000원짜리 잡았는데 출지가 여기 안성이 아니래요. <laughs> 양재동이래요, 양재동. 이런.
엎드려 뻗쳐.
아, 다시 정신 차리고 나가봅시다. 쌍용동 5만원 가야 되나? 이 시간에 쌍용동이라 한 번에 올라가 그냥. 한 번 더 키워봅시다. 왜냐면 도착지가 쌍용동이긴 하지만 약간 외진 곳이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여기 석정동 쪽으로 라이딩은 하긴 할 거니까. 빠졌네. <laughs> 아, 진짜 쉽지 않네. 일단 여기 바로 <clears throat> 아시죠? 여기 오거리? 육거리라 그래야 되나? <laughs> 하여튼 여기까지 나왔으니까 여기서 천천히 번화가 쪽으로 가면서 콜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아, 안돼 안돼! 39,000원짜리를 잡아버렸어. 반송동? 착지는 좋은데? 아, 39,000원 이거 너무 너무 아까운데 단가가. 아, 손가락이 너무 먼저 움직여가지고. 아, 이거 카카오콜이네. 가야 되는 건가? 아, 이 미친 손가락 진짜. 씨. 내가 이거 잡자고 여기 올라온 건, 여기 내려온 건 아닌데 95,000원짜리 아까처럼 막 서울 올라가는 거나 최소 5만원 이상 되는 거 잡으려고 내려온 건데, 아, 손가락이 너무 빨리 움직였어. 한번 보겠습니다. 뭐야? 아, 안돼 안돼! 일단 반송동이면은 뭐 북광장 있는 쪽이니까 착지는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잡으려고 제가 이렇게 내려온 건 아니잖아요. 그래도 요거 일단 가겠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1.2km 떨어져 있어서 가깝기는 하고 운행시간 38분 찍혀 있거든요. 진짜 내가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암튼 어떻게든 뭐 요거 잡았으니까 카카오콜을 제가 어찌 됐든지 간에 하나를 취소를 한 게 있거든요. 그 손님이 잘못 올리긴 했지만 취소한 게 있어서 이게 혹시나 두 콜을 제가 취소한 걸로 되게 되면은 전산이 뭐 내일 아침에 풀린다고 해도 그러면 제가 혹시나 문제가 생길 수도 있다라는 정확한 정보는 아니지만 그런 불안함에 그냥 요거 가겠습니다. 반송동 가서 다시 한번 또 다음 콜 좋은 거 잡으면 되죠. 자, 사나이님도 그러면 이번에는 반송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고고! 아, 너무 아쉽다. 네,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8분이고요. 저는 여기 반송동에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하자마자 막 콜을 줬는데 일단은 용인 들어가는 거 뭐 줬는데 안 잡았고요. 단독 배정권도 남아있네. <laughs> 아, 용인 지곡동이 3만원이라 여기가 반송동이고 여기 북광장, 남광장 다 가깝고, 여기 앞에 먹자 형성되어 있고, 기사님들이 44명이나 찍히기는 하는데, 자, 이 시간에 어디를 노려볼까요? 11시 9분. 아, 여기 왼쪽 요 먹자에서 딱 나와주면 너무 좋은데, 아하, 개나리 공원을 노려봐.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18분이고요. 저는 여기 개나리 공원 근처까지 나왔습니다. 일부러 나왔고요. 여기서 한번 잡아보려고. 근데 저쪽 서구동에서 뜬 콜을 잡았습니다. 서구동에서 언남동 가는 콜이고요. 이게 3만원부터 계속 2,000원씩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35,000원 되면 잡아야지 그랬는데 34,000원에 오르길래 에이 짜증나 이랬거든요. <laughs> 근데 결과적으로는 36,000원에 올라가지고 잡았습니다. 손님하고 거리는 2.5km 떨어져 있고요. 제가 한 5, 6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했습니다. 언남동 가면 거기서는 콜이 안 나올 것 같고 바로 빠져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도착해가지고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디가 제일 좋은지는. 자, 그러면 일단은 사나이님들 이번에는 언남동으로 함께 가시죠. 고고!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1시 46분이고요. 지금 여기 언남동에 도착은 했거든요. 아, 너무 짜증나는데요. 과천 들어가는 콜을 잡았어요. 콜마너에 제가 세팅해 놓은 거에 딱 그게 맞게 들어와 가지고 그걸 잡았는데 이게 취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왜 취소되지 보니까 사무실 오더 취소라고 써 있었나? 뭐 하여튼 뭐 그런 식으로 뜨더라고요. 오류라고 떴나? 뭐 그래가지고 취소가 됐는데 짜증이 나네요. 왜냐면은 과천 가는 게 여기서 금액이 52,000원인가 했었거든요. 와, 근데 그거 잡았는데 취소되니까 너무 짜증나네요. 그 한 콜이 뭔가 오늘 보상받는 느낌이었는데, 아무튼 그렇게 해서 그거 날아갔고요. 지금 그 이후에 동네 콜은 뜨는데 눈에 안 들어오죠. 자, 일단 여기서는 요 앞으로 나가면서 어디까지 보는 게 좋을까요? 오른쪽으로 나가면은 보정동 쪽이니까 보정 카페 골목까지 봐도 되고, 좌측으로 갈 거면 기흥구청을 보는 게 낫긴 한데, 지금 기흥구청에서 오산 가는 게 25,000원 조금 많이 빠지는 콜 하나 말고는 없거든요. 아직 푸단이랑은 살아있으니까 요거를 잘 활용해서 콜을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아스팔트사나이입니다. 지금 시간은 12시 14분이고요. 저는 여기 보정동에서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와이프가 원래는 6시 정도에 뭔가를 챙겨줬어야 되는데 안 챙겨줘가지고 오늘 아무것도 못 먹고 나왔더니만 너무 배고픈 거예요. 그래가지고 지금 삼각김밥 하나 먹었거든요. 아, 근데 삼각김밥 먹고 있는데 저희 집 가는 콜 떠서 잡아버렸어요.
<laughs> 집 가는 게 딱 먹고 있는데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laughs> 초반에는 안 잡았어요. 일부러 <laughs> 안 잡았는데 다시 콜이 빠지더라고요, 바로. 그래서 아 그래, 먹고서 다시 달리자 하고 있는데 먹고 있는데 또 다시 또 그 콜이 다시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어떡하지 하다가 <laughs> 그냥 잡았습니다. <laughs> 아, 이럴 줄 알았으면 안 먹었지 내가. 아, 집에 가서 소주 한 잔 마시면서 내가 밥을 먹었지. 아 참나, 지금 에너지 드링크까지 하나 다 마셔가지고 에너지도 넘치고 밥도 먹어가지고 배도 안 고픈데, 아 참 난감하네. 자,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콜을 잡았고요. 저희 동네 가는 콜이고 여기 오리역에서 뜬 콜이어가지고 손님하고는 2.4km 떨어져 있었습니다. 지금 이제 거의 다 왔어요. 네, 많이 와가지고 요걸로 해서 일단 복귀를 할 건데, 진짜로 집에 갔는데 뭐 나가는 콜이 있으면은 잡을 생각은 있어요. 영상은 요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혹시나 추가 콜을 탄다고 하면 너무 늦게 나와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안성에 갔다가 안성 내려가 본 경험도 오랜만에 해보기도 했고, 안성에서 콜 나오는 상황도 많이 지켜봤고, 대박콜 잡았지만 출지가 오류여가지고 좀 짜증이 나긴 했었지만 그래도 뭐 내가 탈 콜은 있다, 기준만 잘 잡고 타면은 딱 요런 생각이 듭니다. 사나님들 오늘도 이렇게 오셔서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오신 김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더더욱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오도록 할게요. 끝까지 함께 가요. 안녕. 고고.
Don't lie, 'cause I know your heart. Don't try, try looking for someone to forget. 'Cause I gave you my whole life, and instead you gave me nothing. And you leave me here lonely, here lonely. Hey, hey. I was lost on my own way. I will never be the same girl. But someone told me never lose faith, never lose faith. We can come back, but the time is gone. I'm round, round, running to escape from your love.